우리의 조직 전국금속노동조합 한국지엠지부는 천구백육십삼 년 부산에서 그 역사가 시작됐다. 천구백칠십일 년 지금의 부평공장에 전국금속노조 신진자동차 분회가 탄생하면서 본격적인 활동에 돌입했다. 천구백칠십 년대 노동조합 운동은 불모지에서 새로운 역사를 개척한 시기였다. 감원 반대 투쟁과 사십사 시간 노동시간 쟁취 등의 투쟁으로 노동조합 운동의 모범을 창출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어용집행부를 몰아내고 위원장 직선제를 쟁취했다. 특히 살인적인 저임금과 임금 가이드라인을 분쇄하기 위한 선도적인 투쟁을 전개했다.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과 노동자 대투쟁을 전개하면서 공장 울타리를 넘어 전국적인 연대를 위한 대기업 노동조합 회의를 구성하여 지금의 민주노총으로 이어졌다.
시청자 여러분, 정부가 결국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에 구제금융을 신청하기로 했습니다. 경제 우등생 한국의 신화를 뒤로한 채 사실상의
예상하지 못했던 아이엠에프 사태는 한국의 노동자들에게 희생만을 강요했다. 구조조정과 희망퇴직이라는 매서운 칼바람이 우리들의 삶을 벼랑 끝으로 내몰았다. 그 무서운 칼바람은 대우자동차 노동자들을 비켜가지 않았다. 우리들은 있는 힘을 다해 싸웠으나 자본과 권력을 넘지 못했다. 산자와 죽은 자로 분류된 우리들의 삶은 오래도록 가슴 깊은 곳에 상처로 남았다. 정리해고의 상처를 치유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다.
대우그룹의 최종 구조조정안이 확정됐습니다.
이천이 년 지엠 자본은 부도난 대우자동차를 헐값에 인수했다. 초국적 자본에 예속된 우리의 삶은 고단한 시간들이었다. 매일매일 힘겨운 노동이 반복되었다. 이천팔 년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미국발 금융위기는 지엠 자본의 파산을 불러왔다. 어찌 보면 파산은 당연한 결과였는지 모른다. 대형차 중심의 판매 전략과 과도한 금융상품 투자는 지엠 파산의 결정적인 원인이 되었다.
우여곡절을 겪으며 파산했던 지엠은 다시 살아났다. 미국 정부의 공적자금 투입과 준중형차와 소형차 생산의 전진기지였던 한국 지엠이 있었기에 회생은 가능했다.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한국 지엠이 앞으로 오 년 동안 팔조 원을 투자해 신차 여섯 종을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한국 지엠 노동자들의 헌신에도 불구하고 약속했던 발전 전망은 지켜지지 않았다. 지엠 자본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한국 지엠 축소 정책을 밀어붙이기 시작했다. 지엠 자본은 현지 생산, 현지 판매 전략이라는 명분으로 적자에 허덕이던 오펠을 살리고 중국 시장에 대한 대대적인 투자를 하기 시작했다. 한국 지엠의 생산 차종을 남미와 북미로 대부분 가져갔다. 그들의 약속은 공허한 메아리였다. 지엠 자본은 그 어떤 것 하나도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 우리는 좌절하지 않았다. 그들의 공격에 맞서 현장 조직력을 회복하기 위한 투쟁을 다시 시작했다. 우리는 언제든 다시 싸울 수 있다는 점을 지엠 자본에게 똑똑히 각인시켰다. 이십사 대 집행부는 출범 즉시 합의사항 이행을 촉구하며 임팔라 국내 생산 요구와 군산 엠디이 양산을 요구하는 투쟁을 전개했다. 지부장을 비롯한 전체 간부가 언제든지 투쟁할 수 있다는 의지를 보여줬다. 지엠 자본은 각종 언론 매체를 통해 일조 원의 적자라고 위기의식을 조장했다. 경영진은 십육 년 임단협 교섭 초기부터 한국지엠의 발전 전망도 임금 인상도 없다는 입장을 밝히며 그들의 책임을 현장 조합원들에게 전가시키려고 했다. 처음부터 교착 상태에 빠진 교섭은 뜻밖의 사건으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게 되었다. 검찰의 대대적인 비리수사는 노동조합과 회사를 가리지 않고 광범위하게 진행되었다. 사측의 교섭대표가 구속되면서 교섭을 할 수 없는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다. 현장 조합원들은 십육 년 임단협이 양보교섭 내지는 노동조합에 대한 탄압으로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우려했다.
저는 조합을 믿고 이천십육 년 임단협 투쟁 승리를 위해서, 그리고 이 투쟁의 성과물이 우리 일만 오천여 조합원들에게 골고루 갈 수 있도록 최선의 투쟁을 다하겠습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상황이 계속되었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다. 현장 조합원을 믿고 현장 조합원들의 힘으로 위기를 돌파하기 시작했다. 벼랑 끝에 선 위기의 순간 오직 현장 조합원들의 힘으로 돌파구를 찾을 수 있었다. 십육 년 임단협 투쟁은 그 어느 때보다 힘들고 어려웠다. 하지만 전 간부들의 단결된 투쟁이 승리의 원동력이 되었다. 마침내 조합원들의 선택으로 십육 년 임단협 투쟁은 마무리되었다. 완결하지 못한 부평 이 공장과 군산공장의 발전 전망 확보 투쟁은 이천십칠 년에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나의 일터 한국지엠, 결코 버릴 수 없는 공간이다. 가족의 운명도 미래의 삶도 이곳에 있다. 지엠 자본은 그들의 이익을 위해 존재하지만 한국지엠은 우리의 삶의 전부이다. 내 아이의 미래가 이곳에 있고 나의 청춘이 오롯이 이곳에 담겨 있다. 우리 모두 함께 웃음꽃이 가득한 희망을 향해 걸어가자. 오로지 조합원들을 믿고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 내야 한다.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 우리의 두 어깨 위에 조합원들의 삶이 달려있다. 두려워하지 말자. 우리에겐 반드시 가야 할 길이 있지 않는가.
아, 저희 아빠가 이런 이렇게 튼튼한 회사에서 이렇게 근무할 수 있다는 게 자랑스럽고, 그 다음에 어, 아빠가 음, 이런 체계적에서 일하신다는 거에 마- 매우 자랑스럽게 느끼, 느꼈고, 어, 집에 가면 아빠한테 안마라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빠 사랑합니다. 한국지엠 화이팅!
어, 매일 저희를 위해서 고생하는 저희 신랑 아빠 사랑하고 어, 이렇게 좋은 회사에 다녀서 너무 자랑스럽고 저희를 위해서 밤낮으로 열심히 일해서 애들 학비 대라 저희 생활비 대라 고생 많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직원들 이게 바람에 따르면 생산량이 좀 많아 가지고 바쁘게 쉬지 않고 좀 일할 수 있는 좀 안정적으로 동료들 다 웃으면서 정년퇴직할 수 있는 그런 좀 이렇게 어, 계기가 이렇게 됐으면 좋겠고요. 회사도 노동조합도 같이 윈윈 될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지혜로운 협상이 좀 이렇게 이루어져서 어, 발전된 그런 이렇게 직장이 됐으면. 아무튼 이렇게 고맙습니다.
공장의 담벼락을 넘어서 거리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박근혜가 망친 나라 노동자가 올바르게 세웁니다.